자, 이번 영상 저한테 굉장히 뜻깊은 날인데요. 제가 한국에 들어오면서 처음으로 차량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BMW 이번에 새로 나온 X1 모델인데요. 이번 차량을 구매를 하면서 제가 리뷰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첫인상 소개 정도라는 이름하에 오늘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을 도와주실 바로 제 옆에 귀한 딜러님을 한번 모셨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소개 한번 제 구독자님들한테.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BMW 한독모터스 서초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보근 대리라고 합니다.
대리님이 정말 광고 아닙니다. 제 돈으로 제가 직접 산 차기 때문에 광고는 아닌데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가지고 혹시나 BMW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많이 해주시면 너무 잘해주실 거예요. 자, 우선 첫 번째 차량 소개 먼저 정확하게 그 모델명이 있잖아요.
지금 이 모델은 X1 xDrive 18D X라인의 스페셜 에디션 모델인 SE 모델 차량입니다.
네. 제가 지금은 아는데 BMW를 처음에 공부를 할 때는 이름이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네. 네.
뭐 숫자 뒤에 I가 붙고 숫자 뒤에 D가 붙고 요런 거 이름 관련해서 한 번만, 되게 쉬운 거긴 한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네. 저희 뭐 20D, 18D 이 차량처럼 18D 같은 경우는 D가 붙으면 디젤 모델이고요.
예.
I가 붙으면 가솔린 모델, 그리고 E, 숫자 2가 아닌 알파벳 E가 붙으면 하이브리드 차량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그렇게 나눠지는 거죠.
네.
이번에는 차 소개에 한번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전작과 한번 비교를 해서 바뀐 점이 있을까요?
네. 일단 라이트 자체가 여기 보시면은 BMW LED라고 되어 있는데 adaptive LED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네. 네. 아, adaptive LED.
그래서 차량이 조향을 하게 되면은 라이트 자체가 이렇게 네, 살짝 완벽하게, 그쵸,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옆으로 바뀌는. 아, 원래 전작은 그게 아니었는. 아, 네. 휠 같은 경우에는 몇 인치죠, 이게?
지금 18인치입니다.
아, 18인치. 근데 궁금한 게 인치가 커지면 흔히들 말해 약간 정숙성?
네. 네.
아니면 뭐 안정성 이런 게 좀 떨어진다라고 들었는데 그게 사실인지.
네. 커지면은 조금 타이어 두께가 좀 얇아지면서 조금 뭐 승차감이 조금 딱딱하다 이렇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지금 18인치 같은 경우는 뭐 많이들 사용하시고 있기 때문에 보편적인, 네.
예. 보편적인 인치인가요? 18인치가? 아, 제가 X1을 구매를 하면서 제일 고민했던 게 너무 작진 않을까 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아, 차량 자체가요?
네, X3를 제가 원래 아시다시피 예약을 먼저 했었는데 X3가 뭐 2022년에도 못 받을 수도 있다, 뭐 과장해서 얘기를 하던데 이번 연도 여름쯤에 받는다고 안전하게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 제가 최종적으로 이거를 바꿨던 건데,
아, 네네, 맞아요. 아, 네네네. 네.
혹시 뭐 또 말씀해 주실 외부적인 측면의 변화들 뭐 이런 거 있나요?
일단 컴포트 액세스라고 있어요.
네.
일단
네. 가까이서 찍어도 돼? 괜찮아?
소지하고 있으면은
네. 잠긴 거죠?
네, 사이드 미러도 접히긴 하는데 지금 세팅을 안 했어요.
아, 네. 예.
다시 근데 손에 다시 넣으면은 열리고.
아, 어. 똑똑하네. 똑똑하다. 자, 그러면 요거는 제 차기 때문에 제가 한번 발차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요걸 들고 그냥 발만 차면 되는 거죠. 이게 어떨 때 사용하냐면 보통 그냥 이거를 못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장 볼 때 이마트 같은 데 가서 여러분들 장을 두 손에 가득 싣고 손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 엄마들이.
그쵸.
안 돼. <laughs> 왜 안 돼? 딜러님 고장났나요?
아, 네. 이 중앙에서 발을 넣었다 빼주세요.
정중앙에 떨어져서. 오씨. 아, 이게 제가 아직 컨트롤 좀 미숙하구나.
다시.
아, 오, 이거 선물. <laughs> 오, 뭐예요 이거? 가까이서 한번 이제 딜러님이 저를 위한 오, 선물들 뭔가요 이거?
일단 <laughs> 요거 같은 경우는 코일 매트
양주인가요? <laughs> 양주 같습니다. 네. 아, 코일 매트. 네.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네.
이거는 블랙박스, 이번에 제작한 달력이랑 다이어리.
네. 네. 다이어리. 아, 이거 나 너무 갖고 싶었어. 이거 롤스로이스 차 사면 150만 원짜리 우산 주는 거 아시죠?
네. 네네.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네, 오늘 비가 안 오지만 감사합니다.
아, 네네.
이제 차박 원하시는 분들, 이제 요즘에 소형 SUV 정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한번 직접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와. 자, 우선은 앉았을 때 약간 감성 사진을 찍을 때 이런 식으로 앉아서 이렇게 많이 찍으실 건데, 지금 여기 뭐 쾌적해요. 쾌적한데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 자, 와. 자, 뒤에 머리 끝까지 제가 이렇게 밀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발이 튀어나오네. 튀어나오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안되네. 아쉽다. 아쉽다. 발이 좀 닿습니다. 자, X1은 이제 크기가 좀 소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발이 닿는 그런 점을 확인을 했고요. 자, 이제 승차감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뒷좌석 승차감 먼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앉아서 이야기를 또 나눠보도록 할 건데, 제가 이쪽으로 앉고 딜러님 이쪽으로 앉고 같이 한번 앉아볼까요?
자, 이렇게 앉았을 때 이게 이 차이를 뭐라고 하지?
Legroom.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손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선 뭐 다리를 쭉 편다라는 느낌보다는 한 요 정도 다리를 뻗어서 이렇게 편하게 쉴 수 있다. 근데 한번 영상을 앞에서 찍어주시면 이게 머리 뒷베개라고 하죠. 굉장히 편한 느낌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로 확 누울 수 있어서 저는 이게 머리 받치는 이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 좌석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대표적으로 KTX 타면 미치겠어요. 계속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거북목 생길 것 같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로 제껴서 편하게 잠들 수 있는 그런 승차감이다 라고 하면 좋을 것 같은. 그래서 이렇게 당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트렁크를 좀 더 많이 확장해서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길이 조절을 가능하게 만들어 놓았다 라고 또 보시면 편할 것 같고, 뒤로 더 이상은 안 당겨지네요. 이게 그 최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2열을 받고 가장 중요한 조종석을 이제 한번 또 봐야 될 건데, 아, 이거 떨리네요. 이제 BMW는 이제 그거 아닙니까? 그 운전감, 스포츠의 재미.
운전의 재미.
역시 BMW 하면 딱 그거일 텐데, 딱 탔을 때 제가 이거를 안타깝게도 시승을 못 해봤어요. 이거 정말 저는 처음 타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정말 저는 처음 타는 건데 딱 탔을 때 영상을 워낙 많이 봐서 그런지 느낌이 모든 그 앞에 시트에 있는 이런 편의시설들이 나한테 쏠려 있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받아요. 방향 자체도 저를 향해서 다 향해 있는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조작을 하기가 굉장히 직관적이다라는 첫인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X1 Special Edition에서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런 거야. Ambient light가 내부에 장착이 됐기 때문에 기존 X1에서는 그냥 밋밋했거든요. 제가 알기로 이게 없었어요. 그래서 예쁘지 않았는데 이번 X1 같은 경우에는 요런 마감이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왔다 라는 인상을 받을 수가 있어서 제가 X3를 비록 못 샀지만 좀 위안을 얻을 수 있었다, 뭐 요렇게 이야기를 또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예, 한번 특징 한번 알려주시면.
일단 X1 Special Edition 모델 같은 경우는 Ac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돼요.
네. 아,
Active Cruise Control, 그냥 일반 cruise control은 그냥 속도를 정해가지고 이렇게 쭉 가는 건데, Ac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는 앞차를 읽은 상태에서 앞차가 속도를 줄이면 같이 줄여주고, 앞차가 속도를 내면은, 그쵸.
네. 네. 제가 페달을 안 밟아도. 그럼 약간 반자율 주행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똑똑한 기능이 실렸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네요.
그쵸. 반자율 주행에서 그 도로를 읽는 거를 뺀,
아, 약간 오케이.
그 차선을 읽는 거를 뺀.
반자율 주행보다는 아니지만 그 정도의 그런 스펙을 갖고 있는 자동차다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제가 이게 단점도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X1을 사면서 가장 많이 이제 걱정이 되었던 게 내비게이션이 없고요.
네. 네.
일단 그 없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 열선이 없어요.
네, 핸들 열선이 없어요.
핸들 열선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미국에서 운전할 때도 너무 추우니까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laughs> 아니면 장갑을 끼거나.
그쵸.
이런 불편함이 이번 차에도 어쩔 수 없이 제가 겪어야 되는 그런 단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듣기로는 BMW 내비게이션을 원래 쓰는 게 아니다 라는 말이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전에는 이게 제가 <laughs>
<laughs> 아, 근데 딜러님한테 <laughs> 아, 죄송해요.
네?
이제 난처한 질문일 것 같은데, 근데 솔직한 딜러님이 요즘엔 대세이기 때문에 단점도 까야 됩니다.
아, 예. 예전에는 BMW 내비게이션 제가 만들진 않았지만 고객님한테 아, 죄송합니다.
네.
내비가 그렇게
사과를 해야 될 정도의 그런 스펙.
그쵸? 저는 그냥 사과를 먼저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했는데 요즘 나오는 BMW 같은 뭐 5 시리즈나 그런 거 했을 때 일단 티맵에서 정보를 가져와요.
네. 우리나라 그 티맵과 연동이 되는 건가요, 그러면?
연동이라기보다는 그 티맵의 뭐 교통량이라든지 교통 정보 같은 거를 같이 공유를 하고요.
네.
대신에 UI라고 하나요? 그 뭐 건물 모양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BMW화 되어 있고.
아, 네네네. 그러면 정보성이 좀 더 정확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그쵸.
아, 그럼 대폭 향상을 하긴 했는 거네요?
그쵸. 엄청 많이 좋아졌죠.
아, 그러면 제가 많이 아쉽겠네요.
고객님도
<laughs> 저는 없으니까.
그래도 어, 아, 네네네.
네. 저는 그냥 티맵 휴대폰으로 이렇게. 네.
제가 거치대를 드렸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거치대로 만족하는 그런 X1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ambient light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은은하게 이게 색깔 바꿀 수 있을까요, 혹시?
잠시만요.
오, 색깔도 바뀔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뭐 파란색이라든지,
짜잔.
또 한 가지 특징이 바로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라고 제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이거 전체적으로 닫으시면은
네.
닫히고요.
이게 있고 없고의 사람이 느끼는 감정? 뭐라고 해야 되지? 시원한 그런 감성이 확연히 다른 것 같아. 이 친구들 딱 태우고 여름에 놀러 갈 때 한번 딱 열어주면, 이야, 예, 시원하다 이런 감성이 딱 들 것 같은데, 이 뚜껑은 안 열리는 거죠?
뒷자리에 앉은 뚜껑 열립니다.
아, 이것도 열려요?
네.
대박이네. 그러면 운전하면서 이렇게 바람도 맞고 <laughs> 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되게 너무 소개를 잘 해주셔가지고 X1 관심 있으신 분들 혹은 BMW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 통해서 조금이나마 좀 배우실 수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뭐 좀 제가 차량 리뷰는 또 처음이고 그렇다 보니까 댓글란에 또 달아주시고요. 또 이렇게 같이 참여해서 도와주신 딜러님 또 많이 칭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뭐 이런 거 있나요?
일단 BMW 차량은 타보시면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채널을 통해서 만약에 인연이 된다면은 최대한 최고로 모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저 선물도 많이 받았거든요. <laughs> 정말 좋으신 분이니까 뭐 제가 뭐 받고 이런 건 전혀 없으니까 여러분들 순수하게 추천 드리는 거니 뭐 많이 딜러님 인상도 좋고 꼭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뭐 지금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리님.
아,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뭐 마무리할게요.
아, 네.
바이. <laughs>